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김형진베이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질문으로?
이제 그 눈밑 지방 재배치가 요즘 좀 핫한 약간 수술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궁금해서 왔는데 이게 눈밑이 약간 볼록하거나 꺼진 경우에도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 말고 뭐 레이저나 이런 걸로도 시술이 가능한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그냥 눈밑이 불룩 튀어나왔다라는 거 자체가죠. 그러니까 결국은 거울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이게 해부학적 구조를 조금 늘상 제가 항상 원리 원칙대로 보시면 요건 애교살이라고 하죠.
네, 네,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애교살, 그리고 눈밑 지방, 그리고 눈물 고랑, 그리고 뭐 앞볼, 뭐 눈밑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 1번 애교살, 2번 눈밑 지방. 지금 뭐 수술 해당 사항은 안 되세요. 근데 질문해 주셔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눈밑이 불룩하거나 불룩하면은 이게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네,
눈밑이 불룩하다는 거는 눈밑 지방이 불룩하니까 이 부분이 불룩한 걸 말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꺼졌다 하면 보통 눈물 고랑이 진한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룩하거나 꺼진 경우 눈밑 지방 재배치 말고 다른 수술이나 시술은 없는 건가요? 만약에 수술을 원치 않으시면요, 여기 부분이 너무 꺼졌다 생각하시면 여기다가 필러나 지방이식 하셔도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가 불룩 튀어나온 경우에 이거를 많이 놔서 얘를 덮어 씌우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대부분 수술을 못하는 의사들은 덮어 씌워요. 그래서 얘가 불룩한 거를 여기서 이제 필러나 지방이식을 해갖고 덮어 씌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냥 뭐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계속 눈밑 지방의 돌출이 진행이 되는 상황이 되겠죠. 한 때를 놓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 수술의 필요성 알고 수술을 오시는데, 다행히 그나마 필러면 괜찮아요. 녹이면 그만인데. 근데 필러도 아주 깊숙하게 놓은 곳에서는 <laughs> 잘 녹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러 시간 지나면 몇 년 지났는데 필러 다 녹았을 거예요, 이게 얘기하시잖아요.
음, 네,
제가 지난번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녹는 필러라고 말할게요. 필러는 녹는 필러가 있고 녹지 않는 필러가 있어요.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히알루론산 필러 있잖아요.
네,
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녹일 수 있는 필러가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음,
얼마나 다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이 서서히 녹아서 없어지기를 기다리는 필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시기에 그냥 녹일 수 있는 필러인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몸에서 얼마나 남느냐, 개개인의 편차도 있고 어떤 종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겠고 의사의 시술마다 다르겠죠. 얼마나 많이 넣느냐도 다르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필러가 녹는 히알루론산 필러 제제를 사용한다면은 그냥 녹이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수술은 언제 할 수 있느냐?
음,
뭐 한 2, 3일 정도 있다가 수술하시면 진행하시면 돼요. 금방 다 녹아버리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질문 자체는 재배치 말고 다른 수술 방법이나 시술, 네, 지방이식 하실 수도 있고요. 꺼졌을 때는. 근데 여기가 너무 불룩한 경우 있잖아요.
네.
우리가 전 땡땡 아나운서하고 뭐 박땡 있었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뭐 저도 모르는 표현인데 와잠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걸 갖다가 눈밑 지방을 갖다가. 그래서 그 와잠이라고 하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그 환자분이 와서 알려주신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그 눈밑 지방이 이제 불룩한 걸 이제 와잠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눈밑 지방이 불룩한 거 와잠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수술밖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네, 그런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불룩하거나 꺼진 경우 필러나 지방이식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눈밑 지방, 와잠이 불룩한 경우에는 수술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근데 제 지인이 이 지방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을 했는데 그 인상이 사납게 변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인상의 변화가 있는지.
연세가 얼만큼 되세요?
60대요.
그건 눈밑이, 근데 이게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아마 60대시면은 눈밑지방 재배치만 단독으로, 그러니까 경결막으로 할게요.
네,
우리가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근데 아마 피부를 절개하셨다고 얘기 들으셨어요?
네, 네.
아니면 피부 절개 없으셨어요?
절개한 걸로 알아요.
그러면요, 그 눈밑지방 재배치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도 눈밑지방 재배치 맞죠?
네. 아,
엄밀히 말하자면 눈밑지방 재배치란 표현이란 것도 그냥 웬만하면 좀 이런 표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눈밑지방 성형이란 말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피부도 항상 고려해야 되고 안쪽에 지방도 고려해야 되고 하니까 저는 그냥 눈밑지방 재배치란 말이 싫어요. 별로 그냥 탐탁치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눈밑지방 성형이라고 말하는 게 더 포괄적이고 더 많은 것을 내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60대시라고 했으니까 피부 절개를 하셨으면은 보편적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으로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눈밑지방 재배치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피부를 무조건 열면은 그다음부터는 하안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안검 수술할 때도 눈밑지방 재배치를 합니다.
네, 네, 네. 아,
예, 경결막을 통해서 하고요.
네.
피부만 절개하는 게 아니라 안쪽에 결막, 이렇게 뒤집어서 결막 쪽에서도 수술을 해요. 이거 요즘에 뭐 저널 찾아보면은, 논문 찾아보면 대부분 다 그렇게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다 그렇게 수술을 하고 있고요.
음,
아마 그 눈매가 변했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빤빤해지고 좀 당겨져서 이게 그리고 고정을 하거든요.
음, 네,
외안각 고정술이라고 해서 하안검을 하게 되면은 이제 피부 절개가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를 바깥쪽에서 골막에다가 혹은 근육을 갖다가 이렇게 고정시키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빤빤해지다 보니까 눈매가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리고요, 그냥 우리가 경결막으로 수술을 하잖아요.
네.
안쪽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눈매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 않을까요?
있어요. 그것도 미세하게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수술을 하잖아요. 그러면 피부를 안 자르고 안쪽에서 하는데 왜 눈매의 변화가 오게 되느냐? 지방이 일단 빠지게 되고요. 안쪽에 있는 지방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그 지방 자체는 안구를 받치고 있는 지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속에 있는 지방이에요.
네.
당연히 그 지방이 빠지게 되면은 우리가 겉에서 표현하는 이런 애교살이라든지 이런 거에 약간 변화가 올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저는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이제 얼마 전에 내원하신 분이 눈밑지방 재배치를 타병원에서 수년 전에 하셨는데 안검 외반은 아닌데 이게 밑으로 이렇게 눈이 이렇게 좀 이렇게 내려가서 삼백안이 됐다고 얘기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저도 처음 봤어요.
어.
그래서 그게 교정이 가능하냐 그래서 저는 못한다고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게 봤는데 그런 것도 물론 변화가 있겠죠. 근데 정말 드문 변화고요.
음.
그리고 제가 경험해본 거는 약간 이제 저도 느끼는 건데 전후 사진 비교해 봤을 때 그냥 눈밑지방성형, 절개 안 하고 경결막으로 수술을 했을 때도 약간 눈매의 변화가 오는 경우는 있었어요.
네.
네, 그게 이렇게 뒤집히거나 그런 변화가 아니라
어. 네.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약간 눈꼬리가 좀 올라간 듯한 느낌도 있었고, 근데 제가 그분을 장기간 뵈왔거든요. 근데 시간 지나고 나니까 그냥 원래대로 다시 돌아온 것 같다라고 그분께서 얘기하시고 저도 거의 느끼지 못했으니까 아마 그거는 일시적인 변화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제가 논문을 한번 찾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논문을 찾아보니까 일시적인 그런 변화, 눈매의 변화는 있을 수 있다라고 많이 얘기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아마 좀 하안검하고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그 수술하면은 이렇게 싸나워 보인다? 그게 아니라 이게 보면은 좀 너무 좀 늘어져 있다가 이게 팽팽해지니까 좀 그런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피부 절개에서 하면은 외안각 고정술이란 걸 하기 때문에 조금은 눈매가 조금 변할 수 있다라는 거, 마찬가지로 경결막을 하더라도 드물게 눈매가 약간 변하는 케이스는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 눈밑 재배치를 하게 되면은 여기 지방이 빠지게 되면서 약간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현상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여기가 좀 패이면서.
그쵸, 그쵸.
그러면은 거기를 살짝 이렇게 메꾸기 위해서 지방 이식도 가능한가요?
네, 지방이식 가능하죠. 저는 100% 해요.
아,
저는 꼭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왜냐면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느 정도 지방은 꼭 잘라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그리고 지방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수고를 좀 덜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쨌든 지방을 사용해서 꺼진 부분은 채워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채우는 거를 이제 논문 그것도 많이 찾아봤는데 요즘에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안 해본 거는 아닌데 그 잘라낸 지방을 아예 이제 잘게 조각을 내서 그거를 갖다가 이식을 하는 방법, 아니면은 잘라낸 지방을 갖다가 좀 아래쪽으로 넓게 박리해서 그 안에다가 낀 거 넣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뭐 고전적인 방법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아래쪽으로 아예 그 지방을 자르지 않고 이제 지방 이렇게 넓게 박리해서 이렇게 하는데, 뭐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저 스스로도 수고를 덜고, 그리고 빠른 수술 시간도 좀 필요하고요.
아, 음, 네.
그리고 회복도 좀 빨라야 되니까 전 차라리 그냥 끄집어 내리는 대신에 좀 자르고, 네, 대신에 저는 그 자른 지방을 사용하진 않거든요.
네.
허벅지나 이런, 왜 그건 이제 조금 보면은 이 자른 지방 자체는 섬유질을 또 많이 포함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양도 좀 충분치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냥 허벅지나 이런 데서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해서 뽑으면은 그 지방 굉장히 크리미하거든요.
네.
그리고 컨트롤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어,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방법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서 서울대하고 모 피부과하고 이제 콜라보로 쓴 논문을 읽어봤어요. 근데 굉장히 논문이 훌륭하고 잘 썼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논문에서는 이제 아예 지방을 이렇게 끌어내리지 않는 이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자르지 않고 지방을 이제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파인 부분, 고랑 부분을 이제 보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그 방법의 단점들을 되게 많이 기술해 놨더라고요, discussion에서요.
네.
근데 저도 전적으로 그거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음,
해부학적으로 최대한 구조를 보존하는 것 자체가 빠른 회복과 부작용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저는 굉장히 굳건하게 믿고 있거든요.
네.
그거는 제가 레지던트 할 때부터 저희 뭐 은사님께서도 항상 뭐 말씀하신 게 그 박리는 최소한 미니멀하게 해야 되고 출혈이 적게 수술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고 수술 시간이 정확하고 빨라야지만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 저는 그거는 성형외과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과에서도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모든,
그래서 저희 은사님께 항상 마음속으로 감사드리면서 저한테 그런 걸 알려주셨던 거 아직 계속 생각하면서 수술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레지던트 트레이닝을 받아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얼굴 하나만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얼굴하고 손 공부하고 뭐 피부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소위 말하는 무슨 뭐 그냥 좀 약간 화가 나긴 하는데, 그 신부볼 세션에서 우리가 질문을 했었잖아요.
네.
무슨 땡땡땡 시술 받았는데 아까 우리가 잠깐 쉬는 시간에도 그런 얘기 했듯이 뭐 땡땡땡 시술에서 신부볼을 아예 따로 빼놨다면서요.
파괴하는,
근데 지금 아까 뭐 설명을 듣고 나니까 전혀 그게 넌센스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 자기가 전공한 분야는 굉장히 물론 자기만의 고집은 있어야 되지만은 자기가 전공하지도 않은 분야를 갖다가, 예? 그냥 소위 말하는 그런 분들이 그렇게 해서 그냥 그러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좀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 네.
음,
우리 다음 질문 또 한번 해볼까요?
혹시 그러면 그 이제 눈밑지방 이식하고 나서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네네.
그건 언제쯤 없어져요?
아, 그거 이제 이식 때문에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네.
그 지방 끌어내려서 이제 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뭉친 느낌이 좀 나고, 그건 또 이제 실로 많이 묶기 때문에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는데, 단단한 느낌 정도가 좀 많이 사라지려면 뭐 어쩌면 영원히 안 사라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좀 그 정도가 좀 덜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처음에는 약간 큰 덩어리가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좀 작은 덩어리로 바뀌고, 처음에는 이제 좀 큰 덩어리로 티가 났다가 시간이 지나면은 작은 덩어리로 이제 좀 바뀌어서 티가 좀 덜 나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방 자체가 없어지진 않으니까.
음. 네.
그쵸? 단단한 느낌이 드는 거는 요거 유튜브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언제쯤 없어질까요?
음.
뭐 시간 지나면 없어지겠죠. 제가 봤을 때는 네, 한 두세 달 정도 지나면 다 없어지고, 뭐 다 없어지진 않겠죠.
<laughs> 아, 네.
근데 뭐 불편한 느낌은 많이 해소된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또 어차피 한 번, 저 같은 경우는 두 번 지방 이식 할 때가 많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단단한 느낌이 드는 건 언제쯤 없어질까요? 뭐 시간 지나면 충분히 해소됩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혹시 그 눈밑지방 재배치하면서 동시에 애교살도 같이 살릴 수 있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냥 애교살은요, 불가침 영역이에요.
네.
이거는 건드려서도 안 되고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왜냐면은 그러니까 수술은 내가 지금 이 방에서 수술을 하고 있는데 애교살은 저 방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수술을 하는데 저 방에 뭐가 문제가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애교살은 근데 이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눈밑 지방이 불룩하게 되면은 이것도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자, 이게 애교살, 응? 이게 눈밑 지방이에요. 이렇게 애교살, 눈밑 지방.
네.
그러면 이게 불룩 다 튀어나왔어 이렇게.
네.
그러면 애교살 위에 있는 애교살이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안 보이지.
아, 없어지니까.
이렇게 있으면 보이는데 이게 눈밑 지방이 불룩 튀어나왔어.
네네. 아, 네네.
그러면은 애교살이 덮여서 안 보이죠.
가려지죠. 네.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돼? 애교살이 나타나겠죠.
보여요. 네.
근데 얘하고 얘하고 같은 층이 아니란 거예요.
음,
애교살은요, 눈 둘레근, 네, 아래 눈썹의 마진에서 눈 둘레근의 움직임 때문에 두꺼워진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애교살하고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음, 별개인.
그래도 보통 일반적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애교살이 아예 없는 분 같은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는 애교살 별로 많지는 않으시잖아요.
네. 네.
도드라질 수가 있는 거죠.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애교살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애교살이 더 두꺼워지는 거죠.
아,
근데 이거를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음,
왜 애교살 열어서 자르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거 하면은 눈 뒤집힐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그렇죠.
음,
그래서 보통은 애교살 누가 뭐 자르겠어요. 근데 뭐 필러를 넣던지 아니면은 뭐 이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인공 뭐 저기 기증진피 그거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 관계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완전 다른 문제예요. 애교살이 다치거나 이럴 수도 없어요.
어,
다치게 하면 수술하면 안 돼요. 네, 그렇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혹시 그 눈밑지방 재배치 하고 나서 실밥 같은 경우에는 뽑는 실인가요?
아, 안 뽑아요.
아니면 녹는 실?
실 안 뽑아요. 실 없습니다. 네, 실 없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 녹는 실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 네, 흉터 없습니다.
네.
피부에 흉터가 없어요.
음,
결막 쪽에는 당연히 열고 보면은 네, 결막에 연 흉터는 남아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네, 없습니다. 흉터 없어요.
아, 그럼 이 수술이 가장 회복이 빠른 수술이라고 보는 게 맞는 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제가 열심히 하는 수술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저는 심부볼하고 제가 메인으로 하는 수술, 심부볼하고 얼굴 지방 흡입하는 거하고 그 지방 이식하는 거하고 눈밑 지방 성형하는 거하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제가 메인으로 하는 수술 중에 그래서 있는데 그 네 가지 수술 중에 저보고 회복이 뭐가 제일 빠르냐 이렇게 말한다면은 저는 눈밑지방 성형이, 예, 경결막을 통한 눈밑지방 성형이 제 개인적으로는 네, 가장 회복이 빠른 수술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같아요.
네. 눈밑. 아,
이게 왜냐면은 심부볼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빠른데 심부볼은 드물게 이제 많이 붓거나 혈종이 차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좀 그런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그래서 이번 달에도 결혼을 앞두신 분이 정말 이번 달 말에 결혼을 하시는데 결혼 3주 전에 지금 급하게 수술하신 분도 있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 실장님 친구분도 한 분은 결혼 2주 전에 그냥 수술했어요. 근데 아무 문제 없이 네, 결혼 준비 잘하고 네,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회복 빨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회복이 빠르려면은 최소한의 박리, 최소한의 출혈, 그리고 정확하고 빠른 수술 시간. 네, 정확하되 빠르되 정확하게 수술하는 거.
음, 음,
그리고 최소한의 침습. 침습이 뭔지 알죠? 이렇게 공격적으로 수술을 얼마나 덜 공격적으로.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한 지방 끄집어 내리는 건 일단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네, 그리고 논문에서도 아까 읽어봤지만 저하고 생각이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우리가 middle lamella라고 하는 그런 구조가 있어요. 어떤 층이 있는데 middle lamella를 건드리지 않고 수술하는 방법. 예, 당연히 저는 그냥
음, 최소한의.
네, 최소한의 박리, 최소한의 출혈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원칙대로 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방을 내리든지 그냥 생각해 보세요.
음,
어떤 분은 뭐 그렇게 질문해요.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겠지만 원장님은 왜 내리지 않고 지방 빼고 뭐 자르고 지방 이식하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그냥 지방을 빼는 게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수술 우리가 불룩한데 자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밑에 꺼진 부분은 왜 안 내리세요?
음,
아니 그냥 다른 데서 뽑아서 이식하면 되는데.
네.
그렇게 하고, 또 큰 이유는 재수술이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해놓으면요.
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재수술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은 재수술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이 타 병원에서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 병원들 이름을 한번 여쭤봐요. 어디서 수술했냐고.
음,
그러면은 아예 그 병원에서 오시면은 제가 수술 안 한다고 하는 병원도 있어요. 예. 너무 힘들더라고요, 정말.
아,
예, 다시 재수술하는데 막 저는 이거 끝나는데 빨리 끝나면 20분, 30분이면 다 끝나는데 그렇게 해서 정말 다 끄집어내갖고 아래쪽에도 너무 단단하게 고정해놨는데 너무 금방 재발되고 변환도 없고 뭐 그렇게 해놓으면 그거 다시 수술하는데 진짜 오래 걸리는 게 3시간도 하거든요.
음, 아,
제가 그런 경우는 스케줄 제일 마지막으로 잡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예.
네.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뭐 저한테 또 이 질문 보신 분도 또 오시겠죠.
네.
또 원장님은 왜 그러냐고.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괜찮아요. 그래서 저한테 늘 질문해 주셔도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주 또 핵심적인 질문을 잘 해주셨네요.
네. 네.
네, 너무 질문의 퀄리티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